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새로 오픈한 게임 명조 리세마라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캐릭터를 가져가야 되는지 이제 조합이라든지 티어표 비스무리하는 것도 준비해 놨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텍스트로도 이제 요약을 해놨으니까 텍스트 내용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첫 번째로 이 명조 리세는 게스트가 없습니다. 게스트가 없기 때문에 이제 계정 생성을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요. 계정 생성 방법은 일회용 이메일 사이트 아니면은 이제 구글 계정으로도 진행이 가능한데, 구글 계정 같은 경우에는 이메일이 굉장히 길게 써놓은 다음에 거기에 점을 붙여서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무슨 소리냐면, 자, 예시로 하나 보여드릴게요. 예시로 어, 여러분들이 명조를 이제 이걸 이제 이메일 복사라고 하거든요. 이메일 복사를 진행을 하실 거면은 이메일이 엄청 긴 이메일을 만들어야 돼요. 예를 들면은 뭐 이렇게 A, B, C라고 있어요. 뭐 A, B, C 일, 이, 삼 이 정도로 안 돼요. A, B, C 일, 이, 삼, 일, 삼 이렇게 해가지고 텍스트가 들어갈 수 있는 최대, 최대 길이로 한 다음에 이렇게 이메일을 만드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왜 이렇게 만드냐면 이게 이제 이메일에 점을 붙이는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는 저희가 이제 사용했던 방법이 뭐냐면 에이비씨하고 일, 일을 써요. 그 다음에 원래는 이제 숫자 플러스 일, 지메일 점 com 이런 방식의 이메일 복제 방법을 사용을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명조에서는 이 플러스 일이 안 먹힙니다. 플러스 숫자가 안 먹혀요. 그래서 이제 점을 써야 되는데 점은 만드실 때 특수문자 들어가면 안 됩니다. 점 계정은 무조건 영어와 숫자로만 들어가야 돼요. 점이 들어가는 특수문자가 들어가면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영어와 숫자로만 조합해서 이메일을 생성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이 생성한 이메일을 이제 어떻게 쓰는 거냐면, 처음에는 이거로 하나 기입을 해요. 처음 계정은 이거로 해요. 아, 그리고 들어가실 때 무조건 쿠로 계정 회원 가입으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쿠로 계정. 자, 이거 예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지금 현재 진행을 해두고 있는 건데, 보시면은 여기 설정 톱니바퀴 누르시면 돼요. 설정 들어가셔서 맨 밑에 보시면 사용자 센터라고 있어요. 이거 로그아웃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이동하셔가지고 계정 전환, 계정 전환을 누르시면 돼요. 계정 전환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메인으로 나와요. 여기서 이제 회원가입을 하시면 되는데, 자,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뜹니다. 뜨면은 밑에 보시면 보통 이제 밑에 뭐 구글, 페이스북, 애플, 뭐 페이스북 등등 있어요. 근데 이거로 하는 게 아니라 이거로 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여기 이메일 주소 입력 보이시죠? 비밀번호 입력이랑 여기서 회원가입을 누릅니다. 여기서 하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회원가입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아까 에이비씨 뭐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한 다음에 해서 일단 하나를 이런 식으로 일단 가입을 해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리셋을 실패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다음에 가입할 때는 여기다가 점을 붙이시면 돼요. 점을. 작아서 안 보이니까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에이비씨 해가지고 여기서 실패하면은 여기다 점을 하나 붙이면 되고요. 그럼 이대로 하면 인증코드가 옵니다. 인증코드가 와요. 내가 점을 만든 구글 계정이 아니더라도 원래 만들었던 계정으로 이메일이 옵니다. 그러면 이제 A, 아, 무조건 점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에이비씨, A 점 비씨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했는데 왔어요. 근데 이것도 실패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점을 어, 어디다 붙이면 되냐면 B 뒤에다. 이런 식으로. 이것도 실패하면은 C 뒤에다. C도 실패하면 일 뒤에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점을 하나씩 입력해 주면서 하시면은 한 가지, 한 가지 구글 계정으로 이제 몇십 번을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진행할 수 있냐면 여러분들이 아이디를 길게 만든 만큼 계정을 생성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이게 두 번째 방법입니다. 이거는 구글 로그인으로 들어간 게 아니에요. 다시 한 번 더 강조하지만 쿠로 게임으로 회원 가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륙하고 나서 구글 계정으로 뭐 연동을 하시던 간에 편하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아까 사용자 계정 보여드렸잖아요. 거기서 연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 전 다시 로그인 하고요. 일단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방법이 뭐냐면 구글 깡통이 있습니다. 이런 방법이 어렵다, 힘들다 하시죠. 사실 어렵거나 힘들진 않거든요. 상세하게 알려드렸으니까. 그런데도 어렵다, 힘들다 하시면은 구글 깡통 여러 개 준비해서 진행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일단 이런 방법들이 있고요. 그래서 내용을 텍스트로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해드리면은, 자, 이런 내용입니다. 일단 리세는 필수가 아니에요. 안 해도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리세는 자기 만족이고요. 하지만 이제 이륙을 뭐 빨리 할 필요가 없어요. 아직까지는 뭐 경쟁 콘텐츠 크게 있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선점한다고 뭐 좋은 게 크게 아직까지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빨리 할 필요 없기 때문에 뭐 일주일 이내로만 이륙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리세는 필수가 아니에요. 해도 안 해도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피씨 클라는 핸드폰 인증을 해야 돼요. 핸드폰 인증을.
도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유일하지 않아요.
그래서 핸드폰 인증이 힘드시, 힘드시거나 리세를 너무 많이 했는데 안 됐다. 왜냐면 핸드폰 인증 개수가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핸드폰 인증 말고도 앱플레이어나 모바일 기기는 인증을 안 하고 돼요. 그래서 앱플레이어나 모바일 기기 사용하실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지금 화면 뒤에 보시면은 이게 다 앱플레이어예요. 이게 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것도 하나 켜놓긴 했지만 이거 말고도 이 뒤에 보시는 모든 게 다 앱플레이어입니다. 네 개. 그래서 앱플레이어로 하셔도 크게 지장이 없고요. 대신에 앱플레이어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팁을 하나 드리면 명조 전용 앱플레이어가 있어요. 명조라고 써져 있는 게 있습니다. 어떤 앱플레이어도 뭐 블루스택이든 녹스든 엘디든 명조 전용으로 있어요. 명조 전용으로 받으세요. 왜 그러냐면 명조 전용으로 받으면 키패드가 들어가 있거든요. 게임 컨트롤러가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건 제가 직접 만든 거고, 그래서 명조 전용을 하면 보통 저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따로 세팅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명조 전용이 아니신 분들은 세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명조 전용으로 받으시라고 하는 겁니다. 그건 홈페이지에 다 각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게임을 리셋할 수 있는 방법은 피씨 클라이언트, 그 다음에 앱플레이어, 그리고 모바일 기기가 있습니다. 피씨 클라랑 앱플레이어는 달라요. 피씨 클라는 명조를 구글이나 네이버 같은 데 검색하시면은 나오는 데서 다운받는 게 피씨 클라고요. 앱플레이어는 녹스나 엘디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내용을 진행을 다시 하면은 리세는 삼십오 분에서 오십 분 정도 걸려요. 처음 할 때는 아마 오십 분 정도 걸리실 겁니다. 근데 익숙해지면은 이제 숙련도가 좀 오르시잖아요. 숙련도가 좀 오르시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좀 더 빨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리세는 삼십오 분에서 오십 분 정도. 아, 그리고 앱플레이어를 사용하실 때 멀티 컨트롤을 써도 되거든요. 근데 멀티 컨트롤 써도 문제가, 어, 일일이 그 싱크를 좀 맞춰 주셔야 돼서 좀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개별로 하셔도 되고 편하게 진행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사용 가능한 계정 생성 방법 아까 말씀드렸죠. 크로 계정 회원 가입으로 진행을 하시고요. 일회용 이메일 사이트 이용하는 방법, 뭐 루라든지 구글에 검색해보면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름이 긴, 이름이 굉장히 긴 구글 계정을 만들어서 사용하기. 이거 점 붙이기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편하게 좀 하실 분은 그냥 구글 깡통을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리세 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뽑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뽑기. 일단 여러분들이 리세를 할 수 있는 구간까지 오면은 베포케 얘를 줘요. 베포케를 주는데 설지죠. 설지 베포케를 받고 나서부터는 뽑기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뽑기 하기 전에는 제약, 그 제약가 없을 텐데, 그거는 인벤토리 들어가시면은 여기 우편함이 있어요. 그래서 우편함에서 이십 뽑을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받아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시면 여기 튜닝이 나옵니다. 이게 뽑기예요. 일단 지금 뽑은 한 삼십 뽑 조금 안 되게 나오는데요. 이건 첫날 기준이고요. 날짜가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뽑기 횟수가 더 많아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아마 최대한 사십 뽑까지 나올 것 같아요. 날짜가 지나거나 뭐 이제 앱스토어, 구글 앱스토어 뭐 일 위 보상 등이라든지 그런 게 좀 더 들어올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전부 하면 한 사십 뽑 혹은 사십 뽑 넘을 수도 있다는 점. 그다음에 뽑기 확률은 영 점 팔 퍼센트입니다. 영 점 팔 퍼센트라 막 그렇게 엄청 낮은 편은 아니에요. 왜냐면 내가 꼭 이걸 노려야 된다, 뭘 노려야 된다 그렇게 하고 뽑는 게 아니라 그냥 오성이 나오면은 이륙이 가능한 현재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리세 난이도는, 그러니까 뽑기 횟수가 지금 없고 리세 시간이 오래 걸려서 리세 난이도는 한 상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이제 뽑기에 대해서 다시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뽑기는 튜닝이라고 합니다. 뽑기는 튜닝이라고 하고, 자, 뽑기 횟수는 이제 삼십 뽑이 좀 안 돼요. 첫날 기준이고요. 그리고 뽑기가 지금 여러 가지가 있는데 크게 상시뽑이랑 그 다음에 픽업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상시뽑은 이제 초보자뽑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단차로 이제 픽업 소환은 단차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현재 육에서 팔 뽑 나오는데 나중에 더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여기도 써놨지만 이십삼 일 이후로 진행하시면 횟수가 더, 뽑기 횟수가 더 많을 예정이에요. 일단 뽑기는 초보자 튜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왜냐면 이제 뽑기 재화가 여러 가지인데 지금 이 재화, 회오리 무늬, 회오리 무늬를 이십 개를 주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초보자 튜닝이랑 레귤러 튜닝, 이건 상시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밖에 사용이 안 되는데 초보자 튜닝에 써주세요. 무조건 초보자 튜닝에 써주시고요. 그래서 초보자 튜닝을 진행하고 남은 재화, 남은 재화라고 해봤자 이거예요. 이거 별의 소리, 그러니까 jewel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것밖에 없거든요. 이거는 무조건 픽업뽑, 픽업뽑, 이벤트 튜닝, 여기 기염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부 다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 아마 횟수 몇 번 안 될 텐데 뽑기 들어간 제가 다 다르고요. 대신에 이걸 조금 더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얻을 수 있는 방법 어떻게 하냐면, 자, 마일리지 상점 있습니다. 자, 마일리지 상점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상점이 있습니다. 여기 마일리지 상점 들어가시면 이렇게 여파의 산호, 뭐 잔진의 산호, 뭐 별의 소리, 뭐 요렇게 있어요. 근데 별의 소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월, 그러니까 재화예요. 그래서 이거는 당연히 금빛 파도의 무늬, 회오리 무늬는 뭐라고 했어요? 상시랑 초보자 튜닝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금빛 파도의 무늬를 받으시면 되고요. 이것도 금빛 파도의 무늬를 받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파의 산호도 금빛 파도 무늬를 받으시면 됩니다. 지금 저는 써서 없는데 여러분들 뽑기를 하시면은 이게 마일리지가 쌓입니다. 그래서 이 마일리지를 통해서 금빛 파도 무늬 픽업 뽑기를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픽업 뽑기가 현재 육에서 팔 뽑 정도 나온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총 뽑기를 하셔서 이제 삼십 뽑 가까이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뽑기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륙 목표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륙 목표는 사실상 오성을 먹는 걸 목표로 가시는 게 좋아요. 누굴 딱 정해놓고 간다. 지금 그 정도 수준은 아닙니다. 게임이 오픈한 지도 얼마 안 됐기도 했고요. 그리고 캐릭터가 아직 많이 안 풀렸어요. 그래서 그냥 목표를 이제 어떤 캐릭터를 먹다라기보다는 그냥 오성을 먹는 걸 목표로 가시고요. 리세에서 뭘 먹냐에 따라서 그 나중에 초보자 뽑기 선택이 달라져요. 자, 초보자 튜닝을 하게 되면요. 보시면 오성 캐릭터를 획득하면 해당 튜닝이 닫혀요. 해당 튜닝이. 그래서 이제 오, 이제 해당 튜닝이 닫히게 되면은 초보자 자유 선택 튜닝이 오픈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하나를. 그래서 선택을 오십 회를 다 채우시, 오십 회, 그러니까 닫히면, 닫히면, 그래서 튜닝, 그 선택 튜닝이 뜨게 되는데, 이제 그때 여러분들 리세를 하면서 뭘 가져갔냐에 따라서 이 선택하는 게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게 다른 거는 보통 뭐 중간에 오성을 뽑더라도 끝까지 채우라고 하거든요. 하지만 이제 명조는 그러니까 최대 오십 번의 튜닝을 통해서 뽑기를 통해서 오성 캐릭터를 반드시 얻을 수가 있는데, 중간에 오성 캐릭터를 얻으면 해당 튜닝이 닫히게 돼요. 그러니까 중간에 닫혀버립니다. 닫혀버리고 바로 선택이 가능하게끔 변경이 돼요. 이게, 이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서 리세를 할 때 이제 초보자 튜닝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아무튼 이 내용을 이어가자면은, 그러니까 리세를 하게 되시면은 처음에 오성을, 오성을 두 개를 이제 가져갈 수가 있다는 소리예요. 어차피 닫히면서 선택을 할 수가 있으니까.
자, 리세에서 뭘 먹냐에 따라서 나중에 초보자 뽑기 선택이 달라지고요. 리세에서 메인 딜러, 서브 딜, 딜포시죠. 그 다음에 힐 버퍼 중 하나를 가져가는 걸 이제 목표로 합니다. 다음 픽업은 그 메인 딜러는 픽업 포함해서 앙코, 능양, 카카루, 기염, 픽업이 기염이에요. 있고요. 그 다음에 서포터, 그러니까 딜포터죠. 딜포터는 감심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힐러, 버퍼. 지금 유일하게 지금 벨리나인데 사성으로 지금 여러분들 베포캐도 있어요. 사성을 얻은 거 방금. 그 다음에 사성으로 만약 힐 버퍼가 없었을 경우에는 사성으로 대체가 가능하다는 거고요. 그 다음 많은 분들이 이제 바라던 음림, 음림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추천드리는 거는 이제 리세로 기염이나 벨리나 혹은 앙코 이 셋 중에 하나로 시작하는 걸 이제 추천을 할 뿐이에요. 그래서 이 셋 중에 하나로 만약에 시작을 하게 되면은 기염이나 앙코는 딜러잖아요. 딜러기 때문에 그 초보자법 선택권에서 초보자법 선택에서는 벨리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벨리나로 이륙을 하셨으면은 초보자법에서 앙코나 이제 카카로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리세를 할 거면 이걸 노려서 가는 거죠. 그리고 티어표는 지금 현재로서는 크게 의존하실 필요가 없고요. 캐릭터 수도 적을 뿐더러 이제 조합을 맞춰서 써야 되기 때문에 이제 가장 무난한 거는 벨리나만 있으면은 어떤 조합이 오더라도 평탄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최종적으로 이륙했을 때 벨리나를 가져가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초보자 뽑으로 리세를 이제 하는 걸 제가 저도 원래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초보자 뽑 리세를 할 거면 이제 안 하는 게 맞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초보자 뽑에서 최대한 빨리 이륙을 하면은 그만큼 재화가 세이브가 돼요. 세이브가 되고요. 그리고 보통 이제 다른 게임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 뽑기를 하더라도 그거를 이제 초보자 뽑기가 안 닫히거나 끝까지 해야지만 뭔가 특수 보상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명조는 여러분들 중간에 오 성만 뽑으면은 바로 선택권까지 오픈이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 뽑으로 리세를 해서 최대한 기회를 안 쓰고 안 쓰고 오성을 먹고 넘어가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나머지 재화들은 이제 모아놨다가 픽업에 쓰던가 아니면은 이제 모아놨다가 이제 필요한 걸 먹는데 사용하시면 훨씬 더 좋겠죠. 그러니까 이제 최종적인 목표는 최대한 처음에 재화를 아껴가지고 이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성을 어떤 걸 먹더라도 크게 상관이 없다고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러니까 오성을 먹는 걸 목표로 하시는 게 좋다고 한 겁니다. 그래서 물론 나는 뭐 세트를 만들거나 덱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있다 했었을 경우에는 그래서 그런 분들 위해서 나는 꼭 이제 뭘 가져가야 돼요? 꼭 추천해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것도 추천 리스트를 만들어 둔 겁니다. 리세는 이렇게 해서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추가적인 또 정보들 들어오게 된다면은 또 영상을 준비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세마라 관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들 꼭 이륙하셔서 좋은 명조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가장 좋은 건 그거예요. 당연하겠지만 가장 좋은 거는 기염을 가져가는 건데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뽑기 픽업 제한 뽑기가 좀 늘어난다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을 거라 보고 있어요. 기염을 가져가는 게 제일 좋겠죠. 일단 지금 현재로서의 방법은 이렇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방식은 추후에 또 변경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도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유일하지 않아요.